네, 관리번호 이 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국어 교과교실을 찾아준 우리 일 학년 팔 반 친구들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들의 질문들로 채워가는 알록달록한 국어 시간 힘차게 출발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책상 위에 놓여있는 태블릿 피씨 켜서 하이러닝 플랫폼 접속해볼까요? 네, 거기서 국어 수업 게시판 하이국어로 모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모두 접속률이 백 퍼센트가 되었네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첫 번째 슬라이드에 띄어져 있을 단원명 읽어보고 오늘 수업 시작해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오늘 배우게 될 단어는 읽고 쓰며 세상과 소통하기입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가서 배움 목표 한번 읽어볼까요? 네, 배움 목표 잘 읽어주었네요. 우리 배움 목표를 읽고 나니까 우리 반 질문 스케치북에 질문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어떤 질문이 올라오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반 질문 스케치북. 상윤이가 올려줬네요. 상윤이가 우리 오늘 그러면 친구들이랑 계속 얘기하면서 활동하나요? 라는 질문을 올려주었는데요. 맞습니다. 오늘 상윤이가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를 배울 거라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도 활동하는 중에 궁금한 점, 또 모르겠는 점 있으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실시간 소통 게시판 질문 스케치북에 질문을 올려주면 선생님도 보고 친구들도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활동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배움 목표와 관련해서요. 첫 번째 활동에서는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학급과 상호작용하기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 활동에서는 두 번째 배움 목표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네, 그렇습니다. 사회와 상호작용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백 분의 블록타임제로 수업이 진행되는 만큼 굉장히 여유롭게 수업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그럼 첫 번째 활동부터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이 아까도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고 했더니 우리 동주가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그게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때 보통 누군가가 쓴 글을 읽게 되죠. 글을 작성하는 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독자로서 그 글을 읽게 돼요. 여러분들 중에 어, 뉴스 같은데 댓글 달려있는 거 본 적 있죠? 독자들이 필자에게 반응을 주기도 하고요. 또 자신이 읽은 내용을 토대로 다른 독자들과 의견을 나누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독자들이 막 속해 있는 사회와도 결국에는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회적 상호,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예요. 필자가 글을 쓰면 독자가 글을 읽고 활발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그 생각을 공유해 나간다는 지점이죠. 자, 우리가 오늘 활동을 통해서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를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자, 여러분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면은 선생님이 자료라고 적혀있는 어, 글을 한 편 실어왔어요. 우선은 가 자료를 먼저 보면 됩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 활동에서는 글을 읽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해봐야 되니까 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를 읽고 여러분들이 가에 나타나 있는 사회적 문제를 우선은 스스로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온라인 배움 노트에 가에서 나타나 있는 사회적, 사, 사회적 문제를 찾아보고 그리고 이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짝꿍들과 함께 의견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혹시 짝꿍들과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 스케치북에 질문을 올리거나 혹은 옆에 있는 짝모둠과 다시 짝을 이루어서 짝짝꿍 토의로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고 문제를 해결해볼 시간 몇 분 정도 드릴까요? 아, 십 분 정도 드릴까요? 네, 그럼 십 분 동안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잘 읽어보았나요? 그럼 이제 짝꿍들과 함께 짝 모둠을 이루어서 활동을 진행해주세요. 어, 우리 윈터랑 유나 모둠한테서 질문이 들어왔네요. 혹시 어떤 부분이 조금 궁금할까요? 아, 자료에서 왜 이 등급 외 농산물을 소비하는 게 소비자한테도 도움이 되는지를 잘 파악을 못했어요? 윈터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등급 외 농산물을 소비하면 어떤 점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싸게 팔 것 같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이 소비를 할 수가 있겠죠. 정답입니다. 윈터가 찾아준 게 맞아요. 그거를 우리 잘 한번 더 정리해 보면서 활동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친구들이랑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짝짝꿍 토의를 잘 진행해주고 있는 걸 보니까 굉장히 선생님도 흐뭇하네요. 자, 그러면 같이 이야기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이 찾아준 가의 사회적 문제, 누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어, 우리 지수랑 예진이 모둠이 이야기해볼까요? 그렇죠. 지금 가 지문에서는 등급 외 농산물이라는 주제가 나와 있었는데 이른바 못난이 농산물이라고 되어 있었죠. 이게 지금 여러분 잘 팔린대요? 안 팔린대요? 안 팔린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폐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었어요? 어, 우리 은호 모둠이 얘기해볼까요? 그렇구나. 이렇게 폐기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원은 낭비되고, 그리고요. 그렇죠. 농가에서는 손해가 발생하고, 그리고요. 그렇죠. 은호가 정말 잘 정리를 해주었네요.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가 발생하는 사회적인 문제점이 초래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찾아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같이 한번 의, 의견 나누어 볼까요? 여러분 온라인 배움노트 패들렛에 다 한번 공유해 볼까요? 네, 친구들 거 다 보이죠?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지수랑 지, 예진이 모둠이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었네요. 아, 우리 지수가 환경에 정말 관심이 많잖아요. 지수나, 지, 지수의 모둠, 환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어서 해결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어, 그러면 어, 문제의식을 굉장히 잘 찾아준 것 같은데 혹시 여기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았을까요? 아, 거기까지는 아직 생각을 못 해봤군요. 혹시 지수랑 예진이 모둠의 의견에 조금 더 덧붙이고 싶은 의견이 있는 모둠 있을까요? 어, 우리 용화랑 서연이 모둠 이야기해볼까요? 용화랑 서연이 모둠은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었나요? 아, 해결 방안을 생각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되, 좋을까요? 어, 용화 친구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가 지금 가공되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어, 썰어서 요리를 하거나 볶아서 하는 요리에 이런 식품들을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식당에 지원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해결 방안을 떠올려 보았대요. 오, 괜찮은 방안인 것 같아요. 뭔가 현실적으로도 가능해 보이는 좋은 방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용화랑 서연이 모둠 의견 듣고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 친구들 있을까요? 어, 우리 민호랑 태인이 모둠도 이야기해볼까요? 어, 민호랑 태인이 모둠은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갑자기 우리 지역에서 실시하고 있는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한 무료 점심밥 행사가 생각이 났대요. 이런 데 지원을 해줘도 어, 적절히 식재료로 잘 사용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남겨주었네요. 어, 우리 지수랑 예진이가 함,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해결 방안이 아까는 떠오르지 않았는데 친구들의 의견을 듣다 보니까 마트에서 할인해서 판매를 함으로써 소비를 노-, 늘릴 수 있겠다라는 방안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해보고 나니까 조금 조금씩 친구들의 의견과 살을 붙여서 뭔가 의견이 더 정교해진 것 같지 않나요? 어, 지금 마침 또 질문 스케치북에 누가 올려줬을까요? 어, 우리 동주가 생각을 공유해줬네요. 너는, 너희들도 똑같이 느꼈니? 라고 동주 한번 이, 이, 이야기해줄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우리 동주가 처음에는 소비자 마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글을 읽고 또 친구들이랑 의견을 나누어 보는 과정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맞겠다 라는 점을 깨닫게 되었대요. 자, 우리 이렇게 동주의 의견처럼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다 더 자세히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교화된 것 같죠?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활동 이렇게 스스로도 돌아봤고 활동 내용도 모두 마무리했으니까 다시 한번 배움 목표로 가볼까요? 첫 번째 배움 목표가 뭐였어요? 그렇죠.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 이해했고 학급 친구들과 함께 상호작용도 잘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 활동을 모두 잘 수행해 주었어요. 우리 잠깐 쉬고 와서 두 번째 활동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잘 쉬고 왔을까요? 그럼 두 번째 활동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활동은 다음 장 넘어가 보면 나, 다 두 개의 자료가 더 있어요. 지금 한번 어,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조금 더 의견을 정리해 볼까요? 나랑 다 십 분 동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 모둠별로 나와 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에서는 어떤 문제를 읽어낼 수 있었어요? 어떤 사회적 맥락을 읽어낼 수가 있었어요? 어, 우리 사모듬 친구들이 이야기해볼까요? 그렇죠. 지나친 외모 지상주의가 결국에는 환경 문제를 초래했다라는 점을 파악할 수가 있었대요. 선생님도 애호박을 살 때 이 비닐을 벗기는 게 항상 너무 번거로웠는데 이게 결국에는 모양을 예쁘게 유지하려고 했던 장치였다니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오모듬 친구들이 다를 이야기해준다고 하네요. 그렇죠. 낭비랑 폐기를 막아야 결국에는 농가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점을 읽어내게 되었어요. 결국 여러분들이 찾아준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우리 도연이가 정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그렇죠. 지금 이 못난이 농산물이 결국에는 여러 가지 문제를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해야 한다라는 점을 잘 읽어내었습니다. 우리 기자를 꿈꾸는 도연이가 정말 잘 정리해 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심각성을 이해했고 해결해야겠다라는 마음도 생겼으니까 친구들이랑 함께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토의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도 모두 기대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이 나와 다를 봤으니까 이걸 활용하면서 가에 나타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토의해 보겠습니다. 모둠별로 진행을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패들렛에 여러분들의 활동 과정과 결과를 공유해주면 친구들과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간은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사십 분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주세요. 아, 우리 지금 일모듬 친구들한테 해결 방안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어렵다라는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혹시 일모듬 친구들은 어떻게 해결을 하고 싶어요? 아, 뭔가 이거를 홍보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할지가 조금 어렵군요. 우리 일모듬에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 혹시 포스터로 나타내보는 건 어떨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포스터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다 잘 하고 있나요? 일모듬 친구들은 활동 시작했을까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 우리 일모듬 자신 있게 손을 들어 주었네요. 일모듬은 어떤 해결 방법을 떠올려 보았을까요? 오, 포스터를 그리면서 사람들의 뭔가 감성적인 부분도 건드려 보고 싶었대요. 그래서 이 등급 외 농산물을 구입하게 되면 하나는 취약계층에 기부를 할 수 있는 행사를 원 플러스 원 행사를 기획해보고 싶다라는 포스터를 그렸네요. 오, 사람들이 이거를 사면은 나머지 하나가 어딘가에 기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오, 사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잘한 것 같죠? 우리 일모듬 친구들의 의견에 하트가 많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삼모듬 친구들도 발표해볼까요? 아, 우리 삼모듬 친구들은 사람들이 등급 외 농산물이 어, 맛과 영양이 보장되어 있다는 점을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인식을 개선할 수 있도록 뉴스 보도가 있으면 좋겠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어, 시민들한테 지금 요 등급 외 농산물이 생김새만 그렇지 맛과 영양 측면에 있어서는 품질이 우수하다라는 뉴스 보도가 있으면 조금 더 인식이 개선될 것 같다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좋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뉴스 보도를 보면은 조금 더 신뢰성이 생길 것 같네요. 어, 그 다음에 우리 오모듬 친구들이 이야기해볼까요? 아, 오모듬 친구들도 마트 전단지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대요. 싸게 팔 수 있다라는 전단지를 보면은 소비자들 측면에서는 구매를 하고 싶어질 것 같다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어, 우리 이모듬 친구들이 일모듬이랑 오모듬을 합치면 좋아, 좋을 것 같대요. 마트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면은 사고 싶죠, 여러분. 싸게 팔면서도 기부까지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번째 활동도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번째, 첫 번째 이 활동들을 하면서 필자와도 의견을 나누어 보았고 또 독자들 간에도 의견을 나누어 보았고 사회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죠. 자, 우리 이렇게 두 번째 배움 목표도 달성해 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쓰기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의견을 나누면서 어, 긍정적으로 잘 활동을 해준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힘차게 만나도록 할게요. 네, 수업 실연 이상입니다.